상리. 어휴, 어르신. 어. 아유. 아유, 안녕하세요. 예. 이거 금방 어르신 어디 계세요?
아, 어디서, 어디서 오세요?
아이고, 아이고, 예, 뉴스. 예. 제천 제이뉴스 이장님이세요. 예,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, 예, 예. 아, 아, 예, 앉으세요.
예, 이장님. 야, 아, 이장님 학교 선생님이시죠. 어르신들 안녕하세요. 복 많이 받으세요. 예. 뉴스입니다. 예, 뉴스. 예. 여론조사 한번 나왔습니다. 예. 이장님, 그, 지금 이제 요번에 그 사일일 총선에 대비해서 이제 그 후보자들, 예, 예.
예, 예, 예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후보자들 이제 뭐 누구 나오는지 시골에서 또 관심이 이제 혹시 이제 뭐 여론 여쭤보려고 한번 왔어요.
예, 예.
예, 뭐 이제 아시는 분만 좀 얘기 좀 한번. 예. 이번에 이제 예, 사일일 총선 국회의원.
아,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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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회의원.
예, 예.
지금 저 송강호 씨, 예, 엄태영 씨, 이근규 씨.
예, 예. 그리고 예. 예.
아이고, 그리고 또,
허재기요. 허재는 민주당.
아니, 아니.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
예.
아, 민경한 씨.
예.
그래, 네 분인가요?
어. 어.
한 분은 모르겠네, 누군지.
아, 그러세요. 어, 좀 많이. 그래 이제 어떻게 뭐 농촌 위해서 어떻게 좀 해야 돼요? 요번에 뭐 의원 바란 바라는 말씀 한 말씀 해주세요. 이장님 입장에서 마을 발전을 위해서 특별히 저희가 온 거니까.
아, 참.
예.
네.
벌써 다 우리 어르신을 매표에서 뵈가지고 자 인연이 돼갖고 제가 쫓아왔어요.
네.
<laughs> 육이오 전쟁 얘기도 듣고.
농촌 발전이라는 게 뭐 지금 다, 막, 뭐, 뭐, 농촌 뭐 다 망가져 가는데, 뭐, 예?
예. 그래 이제 뭐 바라는 말씀 한마디 이제 이장님 입장에서 주민 발.
농산물 값을 현실화 시켜야 돼요.
예. 농산물 값을.
예, 농산물 값을 현실화 시켜야 돼요.
예.
지금 보면은, 어, 뭐, 외국에서 전부 다 뭐 중국산이고 뭐 미국에서 전부 다 뭐 들어오고 해가지고 농산물 값이 전부 다 폭락해야 돼요.
예.
그래, 다른 거는 다 올라가는데 농산물 값은 제자리 걸음이란 말이요.
아, 예.
도리어 우쩌면 내려가, 도로.
예, 예.
그래, 다른 게 올라가면은 농산물 값도 그만큼 올려, 올려줘야 되는데, 그래야지 농촌이 사는데, 지금 농산물 값 내려가지, 소값 내려가지, 그래, 농촌에 살 수 있습니까, 지금?
음. 예. 예.
아니, 그전에는 농촌에, 어, 집집마다 소 한 마리씩 다 먹이던 거, 지금은 없잖아요.
예.
다 없어졌잖아요, 소가.
음.
농촌에 소가 다 떠났어요.
돼지는 안 먹이나요?
돼지 한 마리도 없죠.
돼지는 왜 안 먹여? 돼지, 돼지는 더해요?
돼, 아니, 돼지고 소고 안 되니까 안 먹이죠.
어, 어. 글쎄요. 아무튼 간에 이렇게 뭐 또 현장에서 이렇게 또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조남 한 말씀.
예?
예, 예. 역사에 남는 영상이기 때문에 성함, 조남.
아, 이름요?
예, 예.
예. 상일이장 남오순입니다.
남호순 이장님께 이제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.
예, 예.
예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.